이병에 가득히 넣어가지고서 랄랄랄랄랄랄랄라 온다야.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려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남편 그 <laughs> 하고 서울의대 <laughs> 삼십삼 일 동기신데 뭐 워낙에 가깝기 때문에도 잘 알고, 네, 정말 베프 중에 베프시라서 제가 이제 오늘 이렇게 말씀 나누다 보면 환자들이 또 제일 좋아하는 의사신 거로도 제가 알고 있고 해서 우선 이제 우리 박상윤 교수님의 어떤 인물 탐구라 그럴까요?
아, 이제, 네. 임병 교수, 네, 예, 예. 네, 네. 네, 가깝죠. 네, 그러면. 아유,
<laughs> 어, 의사라는 직업을 선택한 것을 후회한 적이 있다, 없다?
아니요, 없죠. 그거는요.
아, 그러세요?
<clears throat> 뭐, 뭐, 의사란 직업 갖게 된 것은 저한테 행운이었습니다.
<laughs> 네, 네. 네.
네.
어, 어떤 계기로 그러니까 의대를 지원하신 거예요? 의대를 가겠다.
예, 뭐, 이제 중학교, 고등학교를 지내면서 남이 나를 필요로 하는 사람이, 예, 가치관을 느끼는, 만족감을 느끼는 걸로 생각이, 예, 됐습니다.
음. 네. 네.
아, 의과대학을 욕심을 냈습니다. 이제 만약 내가 정년퇴직하고서 그냥, 예, 지냈다면 어떤 사람일까라는 걸 보면은 뭐 환자, 환자들이 날 기다리고 있고요. 또 뭐 간호사들, 우리 인턴, 레지던트, 뭐 펠로우 선생들, 뭐 다들 어, 이렇게 나를 바라보면서 이렇게 지내는 거 보면은 여기서 아, 내 의사라는 직업을 가진 건 정말 아, 행운이었구나. 지금까지 이렇게 지낼 수 있는 것은 참 고맙구나라는 생각을 갖습니다. 네.
근데 이제 주로 그 치료하시는 분야가 전공 분야가 난소암이다 보니까 저는 어, 좀 생존율과 관련돼서 어떤 한계를 느낄 때도 있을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네. 네. 많, 많죠? 어, 많습니다. 제가 보는 많은 환자분들이 난소암, 재발도 잘하고 치료도 잘 안 되고는 보고 있는데, 어려운, 네, 이제 암, 특히 이제 암이죠.
네, 어려운 거. 음.
어, 이런 거 보면은, 아, 이건 뭔가 우리가 더 해줄 게 있고 해야 되는구나라는 생각을 가지고 열심히 그쪽의 분야를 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한계도 느끼지만, 뭐, 거기서 이제 보람을 또 많이 느끼죠.
네. 예, 어려운 환자라 그럴까요?
제가 보는 많은 환자들이 딴 데서 어렵다고 이야기를 들었을 때 환자들이 옵니다.
네.
외국에서 지금 코로나 때문에 왕래가 저, 없지만은 외국에서 꽤 오면은 저희 센터에 와서 같이 환자 보면서 와, 너희 환자 진짜 심한 환자 많다라고 이야기를 이제 전문가들끼리도 이렇게 이야기할 정도로 어렵다 하면 저희한테 많이 들어옵니다.
네.
어, PubMed라고 그래가지고 미국 어, 국립암 엔씨아이에서 운영하는 그, 어, 웹사이트가 있는데, 뭐 우리 의사들은 항상 그걸 찾아봅니다. 레포트가 다 적히거든요. 환자한테 이야기를 하죠. 어려운 케이스다.
네, 네.
아주 희귀한 케이스다. 정년퇴직하기 한 이, 삼 년 전서부터 제가 한 가지, 한 게 있습니다. 나한테 꼭 남을 게 뭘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시작한 게 뭐였는가 하니, 저한테 치료를 받고 보통 삼 기, 사 기면 이제 아, 이제는 어려운 환자다라고 생각하죠.
어려운 환자들이죠. 예.
근데 오 년 이상 재발을 안 한 경우에는 사진을 찍습니다.
아, 환자분하고?
같이, 같이. 어, 제 핸드폰에 다 있어요.
어, 네.
사진을 찍어요. 제 환자의 모든 환자들은요, 전부 summary가 있습니다.
네.
요약이.
어, 네.
그래서 무슨 치료는 어떻게 했고, 그 결과는 어땠고, 거기에 대한 평가는 어땠고, 거기에 다 정리되어 있어요.
아,
그 사실 제 환자들은요, 환자 얼굴 보는 것보다 제 항상 그걸 보면서 저는 결정을 합니다.
아, 아, 네.
지금의 결과하고 비교를 해서. 모든 환자 다 이렇게 돼 있어요.
아.
지금 남아있는 환자가 한 뭐 사백 명이 좀 넘을 거예요.
야, 그렇게 기록하는 습관을, 예, 대-, 대단하시다.
아주 아주 보람됐죠. 예. 아니요, 그거는요, 이렇게 볼 때마다 제가 좀 피곤하고 힘들고 그랬을 때 이제 그걸 보면은 또 힘도 나고, 아, 이 환자가 이렇게 했는데 아직도 괜찮았네.
꼼꼼하시네요. 또, 특별히. 네네.
다시 한번 메모리 되고 저한테 큰 힘입니다.
어. 아니, 환자 입장에서는 얼마나 좋겠어요.
이제 그렇게 보면 이제, 아, 뭐 서로들 제 환자들은 다 압니다.
의사가 다 기억해주고. 그러면 지금 제가 조금 시간 머신을 타고 의과대학 시절에 너무 공부만 하지 않아요?
네.
뭐 추억 같은 거 있으세요?
아, 의과대학이요? 우리는 사실 의예과는 노는 데입니다. 예, 노세 노세 예과 때 놀아.
<laughs> 네. 네.
아, 본과 가면 못 노나니 해서 열심히 놀기도 하고, 이 환자를 보는 데는 인문적인, 물론 내가 인문학을 많이 공부하거나 많은 사람은 아닌데, 환자와 환자, 인간은 대 인간 상대이기 때문에 그 인문학에 대한 관심과 소양을 가져야 의사가 된다고 봅니다.
슬기로운 뭐 의사생활 뭐 이런 프로그램이 있는데 굉장히 젊은이들이 열광해요.
네. 아, 아, 예.
의과대학 추억이 뭐 별로 있으실 것 같지가 않아가지고 제가 여쭤봤는데.
아니요. 제가 우리 젊은 의사들한테, 레지던트 선생님들한테 평생 이 기억은 평생 남을 것 같다라는 기억이 몇 개를 갖고 있니?
네.
라고 물어봅니다. 대답 안 하면 지금서부터도 노력을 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도서실에 들어가서 남들 공부하고 있는데 예과생이죠.
네.
층에 올라갔다가 한 구석진 데에서 제본된 논문을 꺼내서 보게 됩니다.
네. 어, 네.
천팔백팔십육 년도 전후를 제가 뽑고 이렇게 탁 폈더니 독일 제본된 논문집이었는데, 어, 그때 막 이제 그림하고 설명들이 있는 거예요.
네.
독일어를 하고 이제 대학을 들어갈 때였거든요.
네. 제이 외국어 선택이 있었죠.
조금 읽을 줄 알죠.
예, 예.
의사라는 직업에서 이렇게 뭔가를 쓰면은 이름을 남길 수 있구나 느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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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선샤인은 왜 나오냐?
네.
그때 이병헌이 나오고 뭐 이럴 때에 그 배경이 바로 그때였거든요.
아, 아, 네, 네.
천팔백팔십육 년 배경이 나옵니다. 드라마에. 그래서 강의할 때 그걸 이제 포스터랑 같이 해서 그런 이야기를 해서 학생들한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아. 아, 저도 그 드라마를 봤는데 그게 그 배경이에요. 천팔백팔십육 년대.
그러면 이병헌이가 아마 미국에 가서 군인이 돼서 돌아와서 막 그때입니다.
아. 아, 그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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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길게는 하지 못하지만 뭐 그냥 제가 짧게나마 환자들한테 박 교수님이 하시고 싶은 말씀?
하고 싶은 말이에요.
네, 네.
<laughs> 어, 그때 부모님 살아계실 고향에 경상남도인데요. 거기에 선산에 가서 성묘를 하고 남쪽을 쭉 떠서 목포를 지나서 오는데 그때 내 환자를 갔더니 네 번을 만나요.
어, 뭐 같은 거기서요?
예, 지나가다가 장터에서 만나고 여, 여관에 뭐 이렇게 하는데 거기서도 누가 인사하고 고속도로 휴게소에서도 인사를 하고 아버님이 그때 어휴, 너 꽤 유명하다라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지역에서?
그때마다 제가 한 이야기가 뭐냐, 제가 뭐 혹시 섭섭하게 한 건 없었습니까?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예, 예, 제 인사입니다.
음. 네.
그분들에 대해서 혹시 내가 섭섭하게 한 게 있지 않을까 하는 것이 항상 환자를 보면은 제가 물어보는 겁니다.
네.
뭐 이런 자리에서 어, 말씀을 드리면은 제가 이제 이천 년도에 국립암센터가 개원하면서 가게 된 이천일 년도에 개원했는데 전 개원하기 전에 갔는데, 그다음에 이제 병실을 만들고 우리 팀을 만들고 우리 팀한테 항상 하던 이야기가 잘 된 환자 뭐 잊혀도 됩니다. 근데 잘 안 된 환자분들이 가면서 어, 그동안 수고했습니다라고 어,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우리 의료팀이 되자라는 게 제 모토였습니다. 지금도 그래요.
아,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네요.
네, 네, 중요한 이야기예요.
네, 네. 우리나라의 의료 체계는 그래도 세계적으로 굉장히 잘 돼 있는 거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개선됐으면 하는 거 갖고 계신가요? 너무 참 말하, 말씀하시기 좀 어려운 부분인가요?
저요? 아니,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저, 저는 대한민국의 암의 생존율은 최고입니다.
네.
제가.
네, 네. 가장 저렴한 가격으로 최고의 의술을 받고 있잖아요.
국립, 예, 예.
네.
저희 국립암센터가 국가암 등록 지금 하고 있, 있는 데인데, 우리나라의 의료보험이 천구백칠십육 년에 만들어진 걸 알고 있습니다.
네. 네.
제가 칠십구 년 졸업을 하는데 칠십팔 년 여름방학 바로 전에 마지막 community medicine block lecture가 있었는데, 본과 사 학년들 전부 의정국장과 예방의학 뭐 쫙 나와서 앞에 계시고 백육십 명이 같이 강의 들은 걸 가지고 서로 discussion하는 과정에서 내 의정국장이 그때 박정희 대통령의 아 그냥 밀어붙여서 아, 일본 의료, 의료수가에 곱하기 세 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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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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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아, 그건 이제 거기는 N이고 우리는 원이니까 사실은 열 배, 스무 배를 해야 되는데, 아, 근데 거기다 세 배를 한 거다.
어. 그렇죠, 그렇죠. 예, 예. 환율 차이를.
앞으로 너희들이 고쳐가라. 이렇게 했습니다.
음.
그랬는데 암으로 진단드리면은 사실 오 퍼센트만 됩니다.
네.
아, 백만 원, 백만 원이면 오만 원 내고요.
음, 아, 그렇게밖에 안 내요? 네. 어머, 어머.
천만 원이면 오십만 원 내요.
어.
솔직히 아니면 오십만 원은 웬만하면 다 부담을 하죠. 씨티 얼마 내는 줄 아세요? 씨티, 씨티 찍으면은, 예, 암으로 진단된 사람한테 씨티를 찍으면은 만 원 내요.
씨티가 잘 모르는, 암 보험 됐나요?
엠알아이는 이만 원.
<laughs> 네.
페트는 삼만 삼천 원.
어.
굉장히 우리나라 의료보험이 이렇게 예, 저가면서도, 저가라는 뭐 의료계에서 항상, 항상 하는 거지만, 단 이제 evidence base, 근거 중심이죠.
네. 솔직하게 그냥 말씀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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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거 중심을 그냥 정하는 게 아니고, 저는 적어도 지금 우리나라 의료보험제도가 여기까지는 잘 왔는데 비용이 너무 많이 드는 겁니다. 비싼 약들이 엄청 막 들어와요. 그거를 지금까지처럼 의료보험 체계로 커버하게 되면은 이 재정이 감당을 못할 걸로 보여지고요.
네.
조절도 아, 대비를, 네, 네, 네.
대비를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후배들한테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면.
부인종양 후배들한테 이야기를 한다면은 수술도 하고 항암제 치료도 하고 있습니다. 그게 큰 차이예요.
네, 네.
제가 볼 때 심파시, 공감, 네, 예, 상대방의 공감, 환자하고도 그렇고요, 보호자하고도 공감을 가져야 됩니다.
네, 공감하는 거. 네, 네. 네. 네, 네.
상대방 입장에서 항상 배려를 하고 미리 배려를 해서 이야기를 하잖아요.
네.
아주 도움이 됩니다. 그만큼 그 환자한테 신경도 쓰고 경험도 갖고, 어, 그래서 계속 이제 부족한 걸 쌓아가면서 환자 보는 게 즐거워진다니까요.
네, 네. 예. 처음에 의대에 갈 동기를 말씀하실 때 이름을 남기고 싶다 뭐 이런 말씀을 아까 하셨거든요.
네.
삶을 성공했느냐 뭐 이렇게 했을 때 박상윤 교수님은 성공한 삶이네요. 왜냐하면 이름만 남긴 게 아니라 환자의 그 영상 사진도 찍으시고 메모를 하시니까 이름뿐이 아니라 영상까지 남기셨으니까 성공의 따따블이십니다.
네. 아, 아, 좋죠. 네, 예. 아, 그럼요. 맞아. 아, 예. 아, 저는 뭐, 아니, 뭐, 성공했다 왜, 그것도 행운이고요.
<laughs> 네.
네. 아, 저는 아주 좋습니다.
저희가 정말 또 좋은 시간으로 어, 들은 것 같습니다.
예. 예. 뭐, 저도 뭐, 이런 기회가 주어졌는데, 이게 유튜브에, 유튜브에 나가서 어떻게 지금 볼지, 예, 그, 그것이 신경이 쓰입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네네. 그러면 이거 한번 해보실래요?
신경이 쓰입니다. 네.
이게 유튜버 보시는 분들한테 바이 하는 게 있거든요.
네.
감사합니다 하면은 한번 해보세요. 네, 유바 하라고.
유, 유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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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네. 자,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유바.
유바.
이병에 가득히 넣어가지고서 랄랄랄랄랄랄랄라 온다야.